꽤 오랜만이었습니다. 해태가 2회 말에 홍현우 선수는 타석에 설 수 있었습니다. 첫 타석인데요. 아주 잘 맞았었죠, 이때?
아, 예.
예. 자, 우익수 휘넘기는
넘어갔어요.
예.
홈런이었는데 저 홈런을 치고도 동료들한테 왜 홈런을 치느냐고 꾸지람을 들었어요.
<laughs>
안타가
안타.
안타로
필요하거든요.
네,
나가서
<laughs>
안타가 필요해 도루를 할 텐데
도루를 해야 되는데. <laughs>
예.
홈런은 이미 30, 지금 4개째거든요.
예, 그래요. 예.
네네.
<laughs>
두 번째 타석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때도 잘 맞은 타구 타점.
예. 2, 3루 주자 놓고 2타점 적시타였죠.
이때 도루 기회가 일단 생겼습니다.
있었어요.
예.
기대를 했었죠.
그리고 이호준 타석인데요. 저때 이호준에게 웨이팅 사인이 나온 거예요. 기다려라는 사인이 나왔는데,
<laughs> 왜 공격을
예.
예, 사인을 못 보고 그냥
했을까요?
아.
공격을 해버린 바람에, 예, 책이 <laughs> 바로 불었죠.
그래 이호준이 교체됐었죠. <laughs> 예. 자, 세 번째 타석에서 이제 볼넷으로
그 다음으로는 예.
네.
나가면서 도루 기회를 잡고 타석은 김창희인데 주춤주춤 나가죠. 거의 뭐 뛸 것을 예상했습니다.
초구, 예.
뛰었습니다.
예, 완전한 세이브고요.
30, 30을 달성하는 순간의 모습입니다.
네.
예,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죠.
네. 이때 송구가 아주 좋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보시죠. 한쪽으로
네,
예,
치우쳤죠.
빠졌죠.
카운트를 완전히 노린 거죠. 아, 초구의
네.
예.
변화구.
홈런 3개하고
4월에는 좀 부진했어요.
예.
도루 4개였는데
예.
스타트가 좀 늦었지만은 5, 6, 7월에 홈런 집중적으로 올렸고요.
네. 예.
도루 부분은 또 6, 7, 8월에 집중적으로 도루에 성공시켜서요.
네.
그 대망의 30, 30 클럽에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가장 뜨거운 8월에 도루가 11개나 됐습니다.
네.
예, 아주 의욕적으로 뛰었지요.
예.
그래요.
예, 예.
네, 지금 그 가장 그 단기간에 달성한 선수는 박재홍이었고요.
네.
이종범 선수, 그다음에 박재홍 선수가 단기간에 달성했다면은, 자, 홍현우 선수와요. 지금 도표에는 없습니다만 이병규 선수는 그 시즌 막판에 달성하는, 어떻게 보면은 정상적인 그 페이스로 달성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4월 5일 현대전 좌측 담장을 시원스럽게 넘어가는 홈런포. 올 시즌 홍현우의 첫 홈런입니다. 그 홈런 퍼레이드가 꾸준히 진행되면서 홍현우는 이미 자신의 시즌 최다 홈런 기록을 넘어섰고 9월 27일 34개째 홈런을 날리고 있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메니스크도 되는데 지금 테이핑하고 게임 제가 목표했던 30, 30이 있었기 때문에 뭐 마지막 게임이지만 쓰러져서 운동장에 <laughs> 쓰러져야 한다는 생각 갖고 좀 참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남은 건 도루 하나. 홍현우 선수가 1루로 진루했습니다.
2루 베이스에 안착한 홍현우, 9월 27일 드디어 올 시즌 30-30을 달성한 첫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하느님도 저에게 많은 행운을 준 것 같습니다. 보통 시즌 때는 126경기에 중간에 10경기 이상 쉬는 기간이 없었는데 올해는 뜻하지 않게 제가 부상 중에 한 10일간 쉬는 기간이 있어서 부상도 않게 되고 제가 목표했던 기록도 세우고 그래서 좀 올해는 참 좋은 한 해인 것 같습니다.
한국 프로야구 18년 동안 30-30을 달성한 선수는 딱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지금은 일본에서도 빠른 발을 자랑하는 이종범과 현대의 괴물타자 박재홍뿐. 시즌 개막 116경기 만에 34홈런 30도루를 기록. 이제 홍현우도 30-30 클럽에 가입하면서 명실상부 호타준족의 상징이 됐습니다.
타격 감각은 좋은데 아직 뛰는 데하고 수비하는 좀 지장이 있습니다. 아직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닌데 마지막 몇 개만 안 남았기 때문에
프로 데뷔 10년, 올해 홍현우는 풍성한 기록들을 거둬들이고 있습니다. 4월 16일 개인 통산 1000안타 달성을 시작으로 통산 202루타, 500득점, 600타점, 특히 30-30은 부상 중에 이룩해 더욱 그 빛을 발하고 있는 기록입니다.
매년마다 좌타자가 홈런왕이 나오기 때문에 내년에는 홈런 쪽에 신경을 써서 좀 한번 경쟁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40, 40도, 50, 50도 할 수 있는 열심히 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